오늘 해볼 컨텐츠 연이 옷 골라주기 시즌2. 제가 방송에서 간단하게 입고 밖에서는 굳이 입고 댕기지 않을 그런 옷들을 한번 오늘 골라볼 예정이고요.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막 돌거래 참아 추천드립니다, 연님이 입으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하면서 추천해주는 그딴 역겨운 것들은 안 받으니까 부디 그런 게 없길 빌겠습니다. 바로 첫 번째 게시글로 가도록 할게요. 자, 오, 오버핏 라운드 니트. 와, 나 이런 거 진짜 집에 하나도 없는데. 근데 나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게 얼굴이 안 들어가 있잖아. 진짜 이렇게만 보일 거 아니야. 옷만 보면 이쁘거든. 괜찮은데? 니트가 어깨가 넓게 보인다는데 일단 개소리 아예 하면 안 돼요. 예. 어깨 좁은 사람은 진짜 그 어깨가 극도로 좁아 보인 게 니트예요. 저는 원래 니트류를 잘 안 즐겨 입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손캠이니까 손에서 특징이 드러나는 hand warmer. Hand warmer가 뭐야? 아, 이렇게 여기 구멍 뚫려 있는 거, 이걸 핸드 워머라고 하는 거야? 이거 왜 함 대체? 그냥 손목보호대 차. 손에 땀만 차고. 이게 이쁘다고? 아, 난 모르겠다. 어?
게시글에 사적인 감정을 담아 있는 이로 하여금 불쾌한 기분이 들게 함. 수치심을 느낌. 고소할 거임. 엄마한테 이를 거임.
<laughs> 너 이거 핏 보고 산 거 맞지? 아니, 당황스럽네. 이거 딱 봐도 마른 사람이 입으면 안 되는 옷 아니야? 몸에 근육 좀 있으신 분들이 입으면 진짜 이쁜 옷에 나오는 그런 옷인데 이건 아니야. 이거는 모델분도 지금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<laughs> 넘어가겠습니다. 야, 이거 봐. 왜 자꾸 나한테 스웨터를 추천하는 거냐고. 이거 봐. 이렇게 어깨 넓은 사람이 입어야 이게 핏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어? 왜 자꾸 이런 걸 나한테 추천하는 거냐고. 대체, 대체, 대체. 그래, 스웨터나 니트류는 이런 분들이 입어가지고 한눈에 봐도 몸에 태가 보이는 사람들이 입어야 이쁜 건데, 내가 입으면 씹탱거 삐쩍 꼬라가지고 개 같은 거 막 말라 비틀어져가지고 맨날 막 퍼럭퍼럭 막 내고, 이게 아니야. 이 느낌이 아니야. 나는 내가 입으면. 랄프로렌이요? 너 혹시 돈 많니? 야, 이거 티 한 장에 일단 기본 10만 아니었어요 여기? 어? 50%나 할인한다고? 그래도 안 입어. 이런 맨투맨 59,900원이면 3장씩 사. 이런 거. 재질, 아 그치, 랄프로렌이 재질은 좋아. 재질도 좋고 사실 메이커 아는 사람들은 또 보고 오 하는 느낌도 있을 수 있어. 난 그런 게 필요가 없어. 옛날에 친구 때문에 친구가 제 멱살 잡고 끌고 가지고 저기 아울렛 가가지고, 야 연아, 남자가 말이야, 어? 랄프로렌 셔츠는 막 세네 장 정도는 있어야 되는겨. 야 가자 해가지고 끌고 가가지고 멱살 잡고, 이거 괜찮네. 이거랑 이거 괜찮네. 이거 두 개를 사버려서 강매당했어요. 있긴 있어요. 근데 그거 장당 10만 씌워가지고 나 진짜 너무 안타까웠어 진짜. 근데 안 입죠? 아니 입긴 입어. 아니 잘 입긴 입어. 랄프로렌 셔츠 질도 좋아서 괜찮아. 잘 입긴 잘 입는데 문제는 안 나가잖아. 내가 잘 입는다는 기준이 뭐야. 입어봤자 일주일에 한두 번 나가서 입을까 말까인데 한 달에 끽해야 한 번에서 두 번 입을까 말까 해. 근데 내가 이렇게 좋은 게 필요하겠냐고. 저건 5만원이잖아. 싸잖아. 싼데 디자인도 그렇게 이쁜 편이 아니잖아. <laughs> 그냥 랄프로렌 마크 하나만 떡하니 박혀있는데 디자인도 안 이쁘고, 아 이걸 왜 입냐고 내가. <laughs> 랄프로렌도 나같이 마른 사람이 입기가 좀 그래. 이거 약간 중년 남성들을 저격한 브랜드라서 대체로 중년 남성들이 내의로 입거나 깔끔하게 입기 좋은 핏들이 대다수예요. 그때 갔을 때도 중년 남성분들이 많았어. 내가 중년 아니냐고? 너 내 나이 되기만 해봐 너. 와, 이 양반 취향 확실하네 그냥. <laughs> 누님이신가? <laughs> 지금 나보고 에이블리에 가입하란 소리냐 너 지금? 미안한데 진짜 진지하게 에이블리에 회원 가입조차 하기 싫거든 나는. 아 근데 진짜 옷이 그냥 이쁘긴 이뻐. 근데 진짜 미안한데 그냥 모델분 핏이 이쁜 거라서 이거는. 아, 야, 응? 예? 예? 이건 파 여성복이잖아 이거는. 야 내가 여기까지는 <laughs> 그렇다 쳐. 그냥 집업이니까 남녀 공용으로 충분히 입을 수 있어. 그래 이건 아니지 야. 달려있어 임마. <laughs> 아니 본인 쇼핑 리스트로 착각한 거야 지금? 아 지금 본인 장바구니에 담은 거를 지금 잘못 올린 거지 지금 여기다가. 넘어가겠습니다.
근데 덩치는 여성복 입어도 괜찮을 덩치긴 해.
네 얼굴. 브이넥 가디건 이거는 안에다가 반팔 입고 입기 좋긴 하겠다. 가디건 하나 있긴 한데 가디건은 흰 티가 국룰이라고? 맞긴 해. 내가 집에 흰 티가 없어. 가디건만 입으면 너이씨 말했지. 흑심을 품고 말을 하지 말라고. 말을 뱉을 때 속에 숨겨져 있는 건 좀 숨겨 그냥. 제발 좀 숨기고 살 줄을 알아야지. <laughs> 야 인프피가 이걸 살 리가 없잖아. 아 진짜 장담컨대 인프피는 이거 절대 안 사. 알잖아요 인프피인 사람들. 내가 인프피인 걸 티를 내고 싶을 리가 없어. 인프피는 그냥 조용하게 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 그것도 최소화하고 막 발악하는데 이걸 인프피가 살 리가 없는데 인프피를 노리고 산 이런 걸 하면 안 되지. 인프피를 노리고 싶었다 그러면 후드티 카라 쪽에 조그맣게 레터링을 하던가 아니면은 후드를 딱 뒤집어 썼을 때 목 뒤에 여기 인프피 조그맣게 평소에는 덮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후드를 썼을 때 가끔 한 번씩 살짝 보일 때 여기에다만 조그맣게 적어야지. 그래야 뽐뿌가 온다고. 그래도 안 살 것 같지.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인프피인 걸 티내고 싶을 때가 가끔 있어. 이제 사람 많고 막 너무 복잡한 상황일 때, 내가 너무 스트레스가 받을 때 가끔 한 번씩 이 옷 입고 후드 뒤집어 쓴 다음에 뒤 돌면 돼. <laughs> 야, 아이템 좋은데? 내가 팔까? <laughs> 장난이고요. 말할 필요 없고 딱 좋단 말이지. 그러니까 이 옷은 인프피가 입고 있으면 그 인프피를 찾는 그 이들, 그들의 먹잇감이 되는 거야 그냥. 혹시 인프피세요? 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 아유, 또 제가 또 이게 인프피를 아유, 팔. 바지 예쁜데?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난 바지를 또 수선해서 입어야 된단 말이지. 내가 이 바지를 입으면은 나는 다리가 한 여기까지밖에 안 올 거라. 그러면 접히는 구간이, 와, 모르겠다. 바지 이쁜 거 맞네. 야, 요즘 다 이렇게 입더라. 신발 벗으면 이거 좆되는 빛 아니냐 이거? 아, 그냥 이게 요새 유행이야? 길거리 청소로. 난 밑단 어떻게든 다 접고 댕겼었는데. 뭐야, 제이형이야? 뭐야? 제이형 같은데? 제이형 모델 일도 하셨나? <laughs> 하하, 이건 루이쨘. 가슴파에 꽂혀있는 클립이 은근 유행을 했더라고 저게. 뭐지? 다 왜, 나 자꾸 제이형이 보여. 아니 이상해. 아, 피부색도 허여멀건한 게 너무 제이형인데 이거? 아, 잠깐만. 뭐지? 이번 콘텐츠에서 가장 사고 싶은 게 생겨버렸는데? 아니 이런 명작이 있었어?
와, fuck you 작품은 에반데.
오케이, 이렇게 마무리합시다. 카테고리별로 딱 하나씩. 셔츠 하나, 가디건 하나, 맨투맨 하나, 후드 하나. 깔끔하잖아 이러면.
이렇게 해서 이 네 분께 디스코드 바부 권한 받아주셔야 보상 전달이 가능하니까요. 꼭 받아주셔야 됩니다요.
오케이, 오늘 컨텐츠는 여기에서 마무리. 아하라.